근데 이제 베지터는 왜 드래곤볼을 먹고 싶으냐? 그 행성 임대 사업자 프리더에게 원한이 있어. 무슨 원한이냐? 이 네퍼, 베지터, 라데츠, 손오공 이런 애들은 사실은 지구인이 아니고 사이어 행성에 사는 사이어인이라는 종족인데 전투 종족이야. 맨날 싸우고 전투력이 높고 막 아무튼 전투적으로 포텐셜이 있는 전투민족이야. 그러니까 디아블로로 치면 바바리안 같은 거야. 전투민족. 근데 프리더에 의해서 멸망당했어. 그래서 강제로 부하가 돼가지고 생활하고 있는 거야. 근데 베지터는 그 중에 사이어인들의 왕족이야. 왕자였어. 그러니까 원한이 있잖아. 망국의 왕자야. 근데 얘 소속이야. 얘 밑에서 일을 해. 그러니까 원한을 항상 품고 있었던 거야. 언제 한번 프리더 담궈서 다시 뭐 왕이 되든 뭐가 되든 뭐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지. 그래서 프리더를 담그려고 이제 지구에 있는 드래곤볼을 활용해가지고 하려고 했었던 거지. 근데 이제 실패로 끝나고 이제 돌아간 거야. 근데 이제 알고 보니까 피콜로도 마족이 아니었어. 나메크 성인이라는 종족이었어. 그 종족이 지구로 내려온 거였었어. 그래가지고 그 피콜로가 죽어서 신도 한 몸이기 때문에 신도 죽고 신이 죽으니까 드래곤볼이 사라지고 드래곤볼이 사라져서 못 살려. 이제 그 치트키였거든. 스타크래프트로 지금 쇼미더머니 같은 거야. 막히면 그냥 무조건 치트키 쓰는 거였어. 근데 그게 없어지니까 답답하니까 치트키를 구하려고 나메크성까지 가는 걸 거야. 그지? 왜 나메크성을 하냐면 신이 죽고 나서 옛날 얘기를 회상했던 거를 미스터 포포가 전해줘. 옛날에 어렸을 때는 뭐 어떻게 생긴 거 밑에서 막 혼자 외롭게 살았다. 그래서 알고 보니까 거기 이제 나메크성에서 지구로 보냈던 나메크성 그 양식의 우주선이 있었던 거야. 그래서 그걸 타고 나메크성으로 가서 거기서 좀 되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뭐 해서 올라가. 그러다가 이제 프리더 일행하고 만난 거야. 그때 당시 이제 프리더 일행은 나메크성에 가 있었었던 거야. 왜 갔냐? 걔도 아마 프리더도 드래곤볼을 활용해가지고 소원을 빌려고. 그러니까 나메크성에 있는 게 찐 드래곤볼, 지구에 있는 게 유사품. 근데 이제 지구에 있던 신 역할을 했던 그 나메크인은 천재였기 때문에 드래곤볼을 만든 거였어. 그지? 그래서 원조에 밀리지 않게. 근데 원조 드래곤볼은 소원을 세 개 빌릴 수가 있어. 지구에 있는 드래곤볼은 하나밖에 못 비는데 원조 드래곤볼은 세 개 빌 수 있어. 근데 마냥 상위호환이 아닌 게 지구의 드래곤볼은 조건이 안 까다로워. 뭐 예를 들어 주호민에게 죽은 사람을 모두 살려주세요 이러면은 그 조건이 인식이 돼가지고 광범위하게 대규모 부활이 돼. 근데 본국에 있는 원조 드래곤볼은 그렇게 하면은 신용이 이해를 못해. 딱 집어서 사람을 지명해서 살려달라고 해야 돼. 그러니까 광역 스킬이 없어. 그러니까 이제 좀 활용도에 따라서 다른 거지 완벽한 나메크성 드래곤볼이 상위호환이 아니야. 이제 그 프리더랑 싸워야 돼. 프리더는 전투력이 아까 라데츠가 몇이라고 했죠? 천 몇이라고 했잖아. 프리더는 백만 넘어. 풀 파워 돼서 이제 구슬 프리더 데, 됐을 때 백만 넘을 거야. 처음에 오십삼만으로 시작하고, 아, 사백오십만이야? 사백오십만 넘는데. 그니까 라데츠 천인데 이게 얘를 어떻게 이겨? 근데 이깁니다. 어떻게? 손오공이 그때 당시만 해도 삼백이었죠? 야, 어떻게 프리더를 이길 수 있는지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삼백이야. 라데츠 겨우 이겼어. 근데 계왕 별로 가서 죽어서 수련을 받고 베지터랑 래퍼가 내려왔을 때 내려와. 그때 이제 손오공이 이악 물고 수련을 해서 계왕성이 그 중력이 되게 세거든? 한 열 배인가 그래. 그래서 거기서 단련을 하다 보니까 생활만 해도 엄청 세지는데 거기서 단련까지 했어. 팔천까지 올려서 와. 손오공이. 팔천 상태로 와서 네퍼 조지고 베지터랑 붙는데 베지터가 한 이만 삼만까지 올라가 전투력이. 근데 얘가 어떻게 대응을 하냐. 계왕권이라는 게 뭐냐면 계왕권 두 배! 그러면 전투력 곱하기 이야. 열 배! 곱하기 열 배. 백 배! 곱하기 백. 그러니까 미친 기술이야. 그니까 프리더가 계왕권을 배웠다? 끝난 거야. 사백오십만이지. 계왕권 두 배만 쳐도 구백만이야. 프리더, 프리더 구, 사백오십만에 곱하기 열 배만 해도 사천오백만이야. 근데 미친놈이 손오공 지만 써. 아무튼 그런 미친 개사기 기술이 있어. 그래가지고 베지터를 겨우 이만 몇만인데도 자기 전투력 고작 시드머니, 시드 전투력 팔천 가지고 이겨. 그리고 나메크 성으로 가야 하잖아. 프리더 군하고 붙어야 하잖아. 그러면 이제 프리더 밑에 막 얼마나 그, 어? 조직이 얼마나 커, 회사가, 컴퍼니가. 그러면 이제 그 부하 애들 뭐 자봉, 도도리아, 뭐 기뉴 이런 애들 막 엄청 세거든. 기뉴가 막 팔만이래 전투력이. 근데 어떻게 이기냐? 이제 그 신이 지구로 올 때 썼던 우주선을 그 부르마 아빠랑 부르마가 이제 고쳐줘가지고 타고 갔고, 이제 타고 가려면 없잖아. 그래서 부르마는 아빠가 만들어줄 거야. 그지? 그래서 그걸 타고 늦게 출발해, 손오공이. 근데 가는 동안에 우주선에 특별한 기능을 달았어요. 중력 백 배 기능. 우주선 안에 중력 백 배로 만드는 기능. 그래서 가는 동안에 수련을 해. 그래서 수련을 하는데 문제가 뭐냐? 여기서 이제 미친 설정이 나옵니다. 말이 안 되죠. 아무리 계왕권이라는 개사기 기술이 있어도 전투력이 팔천인데 사백오십만을 이기려면은 <laughs> 계왕권을 몇 배를 해야 돼. 그리고 계왕권 설정이 뭐냐면 몸이 부서져. 너무 위험해. 몸에 과부하를 거는 거기 때문에 너무, 근데 한 번도 부서진 적은 없어. 몸에 되게 좋은 기술이야. 안 좋다고는 하는데 되게 좋은 기술이야. 그리고 손오공은 이미 죽어가지고 리스크도 없어. 아, 근데 그때 당시만 해도 안 죽었다, 그지? 살려줬다, 그지? 계왕 거기서 드래곤볼로 뭐 살렸나? 아무튼 그랬어. 아무튼 그때만 해도 근데 곧 죽기 때문에 손오공이 그 몸이 부서져서 죽는 수명이 준다는 그 리스크는 거의 없다시피. 아무튼 그랬어. 근데 어떻게 사백오십만을 이기냐? 중력 백 배로 수련을 하면서 엄청나게 세졌을 거 아니야. 그 세진 거에서 이제 우주선 안이 이렇게 돼 있거든? 원형으로. 그럼 기둥이 안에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이렇게 도는 구조야. 에너지를 팔을 팍 쏴! 그럼 슝 돌아서 자기한테 와. 그럼 맷집 단련을 해. 그럼 펑펑펑펑 쏴. 그래서 거의 죽기 직전까지 버텨. 그러면서 이제 수련을 하다가 그 선두 받아온 거를 먹어. 근데 선두를 먹으면 그 상태 이상 회복, 전체 무조건 풀 회복이거든. 최대 체력이 몇이든 간에 먹고 풀 회복. 근데 얘는 사이어인이기 때문에 사이어인의 종특, 죽기 직전까지 갔다가 살아나면은 전투력이 엄청 세진다 라는 설정이 있어. 자기도 모르고 그 짓을 엄청 반복해가지고 복리로 붙고 붙고 붙고가 된 거야. 미친 듯이. 근데 그게 되게 어려운 게 뭐냐면 진짜 죽기 직전까지 가야 돼. 진짜 죽기 직전. 그냥 일 초라도 늦으면 죽어. 손오공 이 새끼는 사이코패스라 가지고 자기한테도 가차 없어.
에네르기파에서 자기가 죽을 정도로 해서 팡팡 버티고 아 선두 있는 데까지 막 기어가. 일 초 늦었으면 죽었어 걔는. 그러니까 걔는 이제 인정해줄 건 인정해줘야 되는 게 죽을 수도 있었는데 겨우 이 선두 딱 타이밍 맞춰가지고 먹었기 때문에 사는 거야. 미친놈이. 그래가지고 파워업하고 붙이고 붙인 거에다 또 파워업하고 그리고 계속 하면서 우주선에서 하고 간 거야. 그러니까 나메크성에 딱 도착했어. 근데 이제 기뉴가 막 팔만이야. 근데 개패. 걔가 아마 손오공이 한 십삼만까지 올랐을 거야. <laughs> 그 작을 해서. 그 작업장에서 작업을 했어. 전투력 작업을 해가지고 팔천이었던 녀석이 베지터한테 죽기 직전까지 올라갔으니까 만 몇, 몇 가지 올라갔겠지? 십삼만까지, 십, 아, 십팔만까지 올라갔나? 아무튼 그래. 아, 기뉴가 십이만이고 손오공이 십팔만이래. 근데 이거 십팔만이 그거잖아. 계왕권 안 쓴 거죠. 계왕권을 봐봐. 십팔만에 열 배만 붙여봐. 백팔십만이야. 근데 그때 처음에 프리더가 몇 만이면 오십삼만이야. 오십삼만도 말이 안 되거든? 그 프리더는 변신형 우주인이어가지고 세 번 더 변신해. 그래서 변신할 때마다 엄청나게 세죠. 그래서 중간에 막 피콜로가 나메크성 드래곤볼로 자기를 부활시켜달라고 그래. 계왕별에서 이렇게 고리 달고 있다가 자기를 부활해달라고 그래. 그래서 걔가 피콜로가 다시 부활을 팡 해. 해가지고 신하고 이미 흡수한 상태에다가 나메크성 가서 피콜로랑 비슷한 급의 네일을 흡수하면서 엄청나게 파워업해가지고 잠깐 동안 프리더를 좁혀. 아, 신은 셀 흡수래. 아, 그러면 시, 신은 아니야. 가짜뉴스야. 믿지 마세요. 네일 흡수해서 지구 일 등 나메크인이 나메크성 싸움 일 등 네일을 흡수해가지고 엄청나게 세죠. 파워업을 해. 네일이 프리더 막지 그랬어. 아니지. 피콜로랑 네일이 합쳐졌기 때문에 증폭이 된 거지. 곱하기 몇이 된 거지. 그러니까 이거야. 피콜로가 되게 약골이잖아. 만약에 뭐 전투력 네퍼한테는 죽었으니까 육천이라고 쳐. 근데 뭐 계왕성에 가서 뭐 수련했으니까 뭐 만이라고 쳐. 네일은 몇이야? 뭐 몇이라고 쳐. 그럼 그걸 곱해. 계산 이상해 좀 약간. 그래가지고 순간적으로 버그성 파워업으로 프리더를 개패. 진짜 말도 안 돼. 피콜로는 개밥이잖아. 그러니까 바로 토리야마 아키라 조삼명 선생님이 hotfix. 아, 이건 아니다. 피콜로, <laughs> 피콜로가 얘가 이렇게까지 세지는 거는 상상하지 못했다. 이 네일하고 흡수했을 때 이 계산식이 이렇게 돼, 적용될 줄 몰랐다. 그래가지고 hotfix 돼가지고 나가리 돼요. 피콜로는 피콜로다워야 피콜로다. <laughs> 피콜로는 어, 이런 이게 있어. 피콜로는 피콜로다워야 된다. 피콜로는 적당히 싸우다가 retire 해야지 피콜로다. 어, 이 단 변신하면서 좁혀는구나. 그러니까 일 단 변신을 팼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돼. 왜냐면 오십삼만 이상이라는 거잖아. 피콜로가. 말이 돼? 베지터보다 세다는 거야. 말이 돼? 안 되잖아. 백만 넘었대. 말이 돼? 조삼명 선생님이 그거 생각 못했을 것 같은데? 백만 넘는 피콜로는? 그래가지고 이렇게 있고, 그 이제 손오공이 왔는데 아무리 해도 얘가 죽기 살기로 해서 작업했지 계왕권 붙이지 해도 안 돼. 그래서 설정은 마지막에 든 거. 사이어인 중에는 전설로 내려져 오는 미친 싸움꾼이 있다. 그 싸움꾼은 바로 슈퍼 사이어인. 우리나라 번역본으로는 초사이어인. 그게 되면은 가차없다. 그래서 프리더가 옛날부터 경계를 했어서 그런 사이어인 전설이 내려와서 내가 우주 최강이지만 초사이어인이 등장하면 내가 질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변수를 없앤다 라는 생각으로 그 사이어인 별을 멸망시킨 거였어. 사이어인을 제거하면은 초사이어인이 나올 수가 없잖아. 그래서 제거하고 몇 명 남은 사이어인은 데리고 있었는데 그 이유는 잘 모르겠어. 얘네는 싹수가 없다고 생각했나? 그래서 데리고 있었고 사이어인들을 다 멸종시킨 거였어. 그 이유 때문에 그게 된 거였어. 그러면서 베지터가 참회의 눈물을 어? 막 하면서 제발 프리더를 죽여줘. 저놈은 우리 종족의 원수야 하면서 손오공이 베지터 네가 어? 이렇게 누군가에게 부탁하는 것은 진짜 처음 보는 일이다. 얼마나 분했겠니 하면서 베지터가 이러면서 이러면서 죽어있어. 그러니까 이제 눈을 감겨주면서 이제 싸웁니다. 근데 막 했는데 잘 안 돼. 왜냐? 손오공 애초부터 사이코패스지 성향마저 난폭한 건 아니야. 온순해. 온순한 사이코패스. 그래서 막 하다가 자기 능력 이상의 분노를 못해. 근데 그러다가 어렸을 때부터 죽마고 크리링이 프리더한테 살해당하면서 펑 폭발하면서 머리가 노랗게 막 올라가는 그 이미지 알죠? 이렇게 돼. 그게 처음으로 이제 등장하는 거, 그 초사이어인이야. 그러면서 이제 프리더를 개패기 시작해. 그리고 성격도 변해. 잔인무도해져. 좀 약간 시크해지고 까칠해. 그래서 프리더랑 막 치고받는데 손오공이 그냥 일방적으로 좀 좁혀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여유 부리면서 마치 막 고양이가 쥐 이렇게 막 하듯이. 그러니까 프리더가 너무 자존심 상할 거 아니야. 자기가 우주 최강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전설이 결국은 맞아 떨어지고, 어? 그러니까 이제 얘가 풀 파워가 되면 내가 이길 수 있다고 하니까 손오공 기다려줘. 그래서 뭐 이지랄해. 프리더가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뭐 이지랄하다가 팔십오 퍼센트 자신이 없나 봐. 모아본 적이 없는데 다 모아도 질 것 같네. 그러니까 팔십오 퍼센트, 팔십칠 퍼센트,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 근데 계속 기다려줘 손오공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구십구 점 반에 반에 반, 백! <laughs> 그래가지고 싸우는데 그때도 아마 비슷비슷하게 하다가 결국은 져털릴 거야. 그죠? 손오공한테 안 돼 결국은. 그래서 싸우다가 프리더가 나메크 성을 파괴해. 나메크 성을 파괴하고 나메크 성이 워낙 큰 별이다 보니까 바로는 안 터지고 우 뭐 하다가 뭐 삼 분 뒤에 터집니다. 뭐 이런 식의 예약 설정이 걸려. 그래서 이제 곧 이거 빨리 프리더를 죽이고 나가지 않으면 안 돼. 근데 프리더는 막 여유만만이야. 나는 별이 파괴돼도 우주인이기 때문에 진공 상태에서 나는 숨을 쉴 수 있어. 하지만 너는 지구인이지. 산소가 꼭 필요할 거야. 너는 어 이게 별이 폭파되면은 너는 죽는다. 나의 승리야. 막 이래. 근데 손오공이 어떻게 하다가 프리더를 개패고 그 우주선 있는 데까지 도망갈 수 있는 시간이 생겼어. 그래서 가려고 하는데 프리더가 반조각이 났거든. 어, 기원참 맞고 반조각이 났는데 끄끄 하면서 막 꿈틀꿈틀 하니까 불쌍하게 있으니까 자기의 길을 조금 나눠줘. 너도 연명해서 탈출하라고. 동정심이 생겨서. 그러니까 얘는 아직 그렇게 막 잔인무도한 녀석이 된 게 아니야. 손오공 녀석은. 아, 살려달라고 애원했대. 아, 옆에 계셨어요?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요? 그때 손오공하고 프리더밖에 없었을 텐데. 아, 살려달라고 애원했어. 그래가지고 끄끄끄 살려줘 했더니 에너지 기를 측은해져가지고 기를 딱 놔주는데 페이크지롱 하면서 뒤에서 공격을 하는 거야. 그때 손오공이 절레절레 하면서 <laughs> 어 진짜 좀 약간 그런 느낌이 뭔지 알지? 하, 구제불능 이런 느낌으로 절레절레 하면서 죽여버립니다. 죽여버리고 탈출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부족할 거야. 그래서 우와 하면서 끝나.